노후 연애, 정말 괜찮을까요? 설렘 뒤에 숨겨진 위험, 알고 계신가요? 노후 연애는 외로움을 해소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대화와 스킨십은 행복감을 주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죠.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많습니다. 금전적인 유혹에 휘말리거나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또 가족과의 갈등이나 건강 문제로 관계가 어려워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한 어르신은 새로운 연애를 시작했지만 상대방의 과도한 금전적 요구와 건강 부담으로 관계를 지속하지 못했습니다. 이런 사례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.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. 하지만 지혜로운 판단과 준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노후 연애, 이제 설렘뿐 아니라 안정감까지 고려하세요.